대학생분들 진짜 금전적으로 많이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이 브랜드를 포기 못하고 계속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금동생들 안녕하세요. 현킴입니다. 저도 대학생 시절을 생각을 해보면 맨날 알바를 주 한 삼 일씩은 최소 해가면서 학교 다니고 공부하고 또 옷도 사는 건 솔직히 사치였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지금 이렇게 보시는 우리 큰동생분들 중에서 대학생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지금 이미 대학생인데 옷을 관심을 많이 갖는 것부터 자체가 반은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긴 말 할 거 없이 학교 캠퍼스에서 딱 입기 좋을 아우터 세 가지 십만 원 언더로 오늘 준비했거든요. 정말 짧고 굵게 오늘 그냥 한번 쫙 담아볼 테니까 오늘 영상은 진짜 끝까지 봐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럼 한번 첫 번째 자켓은 페이크 스웨이드 집업 트러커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M 사이즈 기준 총장은 육십일 점 오. 아니, 총장이 어디까지 <laughs> 올라가려고 그러세요? 이름대로 페이크 스웨이드여서 가성비로 즐기기 좋습니다. 총장은 크롭하고 소매 기장은 좀 루즈하게 내려오는데요. 소매를 걷어서 착용하셔도 이쁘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소매를 접었을 때 어깨 라인 떨어지는 핏이 좀 괜찮아서 소매 걷고 이 자켓은 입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원단감이 굉장히 얇아요. 딱 지금 같은 날씨에 니트 하나에 이 자켓 입어주면 될 정도의 두께이고 어깨 라인이 굉장히 내려왔어요. 그래서 너무 마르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이 자켓은 비추천합니다. 핏이 좀 애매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자켓은 과감히 양보를 하시고 두 번째, 세 번째 자켓이 미쳤으니까 그거 한번 봐주세요. 앞판에는 정말 그냥 미니멀하게 가로 스티치와 세로 스티치 디테일이 있고 평소에 그냥 깔끔한 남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은 자켓입니다. 코디도 모델분처럼 올리브 그린 계열의 니트에 생지 데님 촥 눌러주면 이쁘게 코디하실 수가 있고 깔끔하게 이렇게 밝은 옐로우 니트에 영청 데님 싹 입어주시면 그냥 호불호 없는 남친룩 코디입니다. 정말 짧고 깔끔하죠? 이 정도 크기로 싹 해볼게요. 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페이크 스웨이드 트러커 브라운 색상입니다. 아, 이거 이거 이것도 굉장히 크롭합니다, 여러분. 이 자켓의 실루엣은 통이 넓으면서 기장은 크롭한 편이에요. 그리고 어깨 라인도 자연스럽게 뚝 체형에 맞게 떨어지는 실루엣이라서 핏은 이 자켓이 앞에 보여드린 자켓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원단감은 역시 엄청 얇아서 봄까지 쭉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원단감이 탄탄하기보다는 가볍고 활동성이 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프론트에는 역시 가로 스티치, 세로 스티치 디테일이 있으며 후면부에 이거는 턱 디테일을 살짝 잡아줌으로써 조금 더 트렌디한 디테일을 가져갔습니다. 이 자켓의 가장 큰 장점은 이 핏과 디자인이기도 하지만 이 색상이 정말 너무 고급스러운 브라운 색상이더라고요. 너무 어둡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은 색상이어서 범용도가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이 자켓을 여러분들에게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 싶고 데이트할 때 이 자켓을 입으신다면 이성이 좋아할 남친룩 자켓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자켓은 호불호가 절대 안 갈리기 때문에 일 순위로 추천.
아, 여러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지금 이렇게 입고 있는 다른 느낌의 자켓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크링클 집업 지퍼 아이보리 색상이며 M 사이즈 기준 총장 육십팔 점 오로 이전 자켓보다는 조금 더 기장감이 깁니다. 앞에 이렇게 끈이 있는데 신발끈 묶듯이 그냥 리본으로 쫙 묶어준 다음에 끈을 안으로 이렇게 슝 하고 넣어주세요. 그럼 총장이 약 육십오 정도는 되는 것 같네요. 원단감은 이게 크링클 소재여서 자연스럽게 잔주름이 나서 포인트가 되는 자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소재는 아니고 크링클 소재를 더욱 돋보이게 위한 레이온과 나일론 혼방 소재입니다. 디자인이 역시 사선 플랩 포켓 디자인으로 사용이 되어서 살짝 미니멀 속에 캐주얼함을 한 방울 툭 떨어뜨려줬네요. 색상이 밝은 아이보리 색상이기 때문에 이건 역시 활용도가 좋으실 거예요. 하의는 parachute 팬츠로 트렌디를 가져가줘도 되고 세미 와이드 데님을 매치하고 더비 슈즈 싹 덮어주신다면 정말 호불호 갈리지 않는 룩이 완성됩니다. 어떠세요? 저는 에잇세컨즈가 개인적으로 에스피에이 브랜드 중에서는 트렌드를 정말 잘 반영하는 스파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어요. 디자인은 contem하면서 유니크하게 좀 잘 뽑는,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에잇세컨즈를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이쁜 자켓 입으시고 즐거운 데이트 하세요. 안녕.